진짜 믿음직스러운 사람이면은 이거 보내줄 거임?
어, 좀 그럴 것 같아요.
뭐야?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
밥 먹고 나니 기분 좋아졌나?
그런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바뀌었어 갑자기?
배고파서 예민했나?
자, 저 이제 밥을 먹고 에너지를 충전해서 돌아왔습니다. 배틀, 배틀은 아니고 토론. <laughs> 이번에는 내 애인의 남사친, 여사친에 관한 허용 범위를 확인해 볼 거예요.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가?
낮에.
낮에 카페까지 오케이?
어. <laughs>
애매, 애매. 저는 괜찮아요. 둘이서 카페. 어,
카페까지는 네 오케이인데 뭐 언제든 당연히
응.
아니, 당연히 괜찮죠.
오케이니까. 네.
어, 우리, 우리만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뭐 둘이서 카페 정도는 다들 그냥 쿨하게
음.
음.
오케이?
네.
아, 네.
쿨하게 오케이?
카페 정도는 괜찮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둘이서 카페 넘어갑시다.
어, 이것도.
네. 그 보통 밥 먹고 카페를 가니까.
그러니까.
애인의 허용 범위를 한다면 저도 여기까지는 오케이.
음.
음.
오늘 생각보다 쿨하신데?
오케이.
<laughs>
아니, 이 정도는?
아, 아이고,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 이 정도는.
어.
오, 오케이.
여기서부터 전 조금 애매해요.
어. 영화부터 이제 데이트 느낌 나잖아.
뭐, 안 돼라고 막 하진 않겠지만, 언짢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안 된다 할 것 같아요.
음.
왜 굳이 영화를 둘이 보지?
음.
혼자 보지 왜?
음. 저는 안 된다고 하죠. 애초에 물어볼 사람을 안 만나본 것 같아요.
우리는 어쨌든 영화부터는 좀 나는 이제 제재가 들어간다.
어, 그렇지. 그쵸.
두 분은 그래도 여기까지는 오케이.
응.
음.
술.
야.
이건 뭐 난 전쟁이죠.
어, 술 안 되죠.
여기서부터는 싫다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둘이서 술을 왜 먹어?
어, 그지. 둘이서, 둘이서 술을 왜 먹어?
<laughs> 어.
어, 그치.
어.
같은 생각이지만 강하게 전쟁까지는 아니고, 어, 난 싫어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응. 둘이 얼마나 친한 사이인지가.
그치. 어떤 일이 있었냐.
둘이 엄청 친한 사이면 차라리 괜찮아. 근데 막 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술 먹는다 그러면 좀 이상해.
음.
굉장히 언짢죠.
저는 그냥 술은 안 돼요.
어.
어,
술이라서 안 돼. 술이라서.
<laughs>
술은 뭔가의 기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맞아, 맞아.
어떤 뭔가가 갑자기 터질 수도 있는
그치.
음.
거고 다른 감정이 생기게 만들 수도 있고 괜히 이런 기, 기미를 만들 수 있는 거리를 만든다는 게 기분이 나빠.
네. 음. 음.
맞아.
애인 성격에 따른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음.
아, 평소에 애인이 어떤 행실을
예.
어, <laughs> 행실.
보였느냐?
<laughs> 그러니까 뭐.
행실. 어. 어.
굉장히 믿음직스, 믿음직스러운 놈이다.
그럴 수 있지.
음, 음.
그럼 뭐 뭘 하든 사실 오케이.
네, 그쵸 뭐.
아, 좀, 그건 그래.
음.
아, 그래? 진짜 믿음직스러운 사람이면은 이거 보내줄 거임?
어, 좀 그럴 것 같아요.
뭐야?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
밥 먹고 나니 기분 좋아졌나?
그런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바뀌었어 갑자기?
배고파서 예민했나?
둘이서 술은 우리는 안 돼.
음.
응.
안 돼.
아티초크 씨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뭐 괜춘 괜춘 정도.
와,
오,
속옷 선물.
와.
이건 아니다.
오, 아니다, 나왔어.
드디어 나왔네요.
어, 여기서부터구나.
<laughs>
난 찾아가지.
음, 음.
찾아가지. 찾아가서 일로 오라고 하지.
만약에 근데 내 애인이 그냥 선물이잖아 이러면
헤어져.
아, 너무 사랑했는데도 갑자기
응.
헤어질 정도임?
응.
근데 속옷 사이즈가
응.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laughs>
아, 어, 그거는 어, 관계없지.
아니, 그러니까 싫어. 그건 전혀.
속옷 사이즈가 맞으면은 진짜 지옥인 거고. <laughs>
아, 그러, 그러면 같이 와야지.
아, 뭐, 뭐.
<laughs> 같이 와야지.
아니, 속옷 사이즈가 맞는 건 지옥인데 모르는 거는 좀 화가 덜하냐 이거야.
어. 아니, 그래도.
<laughs>
백 중에 구십팔 개 잘못한 거나 백 개 잘못한 거나 또이또이라는 느낌?
속옷 선물 해준 남사친 여사친이 있을까요?
이거는 어?
옛날에 받았던 적 있어요.
여사친한테?
응.
그, 그분은 그 어땠어요 감정이?
그래서 그다음부터 안 받지.
아, 우건 씨는 그분한테 친구였어요, 백 퍼센트?
어.
근데 그분은 아니었던 거예요?
어.
저거는 이제 여자친구 없을 때, 애인이 없으면은 뭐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솔로예요.
응.
음, 음.
솔로인데 내가 생각하는 여사친이 나한테 속옷 선물을 줬어. 그러면 나는 이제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지.
그때부터 이제 의미가 부여가 돼.
그치?
뭔가 얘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나라는 생각이
음,
어, 맞아.
들고,
음,
맞아.
우리는 그냥 단순히 친구 관계가 아니었던 건가?
어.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고.
걔를 이성 필터를 껴가지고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어, 그치.
그지? 재고해야 되죠. <laughs>
아니, 그 이성 친구가 속옷 회사를 갖고 있지 않나?
그치, 그치.
속옷 회사 소유주라면야.
응.
아, 생각해보면 나도 받아봤다.
진짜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 소유주?
그 속옷 회사 매니저야.
아,
아,
<laughs> 근데 만약에 내가 받았잖아요.
응.
그 속옷 장사를 하는 친구한테.
응.
그거를 내 여친이 만약에 사실 알았으면 기분이 나쁠까?
나쁘지.
어?
그쵸. 근데 애인이 있을 때는 어, 좀 그렇죠.
어, 애인이.
다 같이 봤는데도요? 거기서 기분 나빠하면 좀 이 사람이랑 끝내야 되나 <laughs> 생각할 것 같아요.
어, 진짜?
아, 너무 속이 좁다.
아니, 그런 걸 이해를 못한다는 게. 네.
너무 약간 찌질하다.
아니, 너무 피곤하죠.
이건 아티초크 씨부터 여쭤봅시다.
<laughs> 제가 이것도 둘이 얼마나 친했던 사이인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학교 때부터 계속 친했던 친구 사이다. 그러면 뭐 그런가 보다. 나도 부르지 그랬냐. 뭐 약간 그 정도?
어때요? 주소 들은 거?
와야지.
응?
데리고, 데리고.
와야지.
데리고 와.
불러와야지.
<laughs> 주소, 주소 물어봐야지.
<laughs> 어, 불러와야지. 어.
놀이공원이라는 거는 카페 밥이랑 이런 똑같이 그냥 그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놀이, 놀이공원이라는 거는 너무나 그 많은 데이트로서의 매력 포인트들이, 그 놀이공원 기다리는 동안도 줄 서갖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런 시간들을 그 사람과 하고 싶다는 것 자체가 좀 에러가 아닌가.
응. 응. 응.
노래만 부르는지 술을 먹고 간 건지 가서 술을 먹는 건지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어, 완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깔끔하진 않아요.
나도 난 의외로 또 이건 괜찮네.
어, 그러니까.
노래방은 괜찮아요.
응. 놀러 갈 수, 그치.
노래방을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
어.
술, 술 한잔 하면 노래방 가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진짜 많고. 내가 지금 생각해도 이상한 게 노래방은 사실 엄청 밀집된 공간이고 게다가 굉장히 접촉도 많이 이렇게 있는데도 노래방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응. 그치.
이건 어떠세요?
근데 우리가 노래방에서 하는 행동을 생각해보면은 나 한번 노래 부르고 <laughs> 너 한번 부르고 얘 한번 부르고
음.
그치.
어 약간 이게 그냥 그 둘에게도 그냥 일어나지 않을까? 약간 이 정도로
음. 음.
역시
생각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경험치가 중요해.
어.
그런 것 같아.
이건 어떠세요, 아티초크 씨는?
아, 저 괜찮죠.
음. 그리고 노래방은 이상하게 괜찮네 또. 왜 그러지?
응.
노래방이 뭔가 로맨틱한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런가 봐요.
어.
노래방 노래, 로맨틱하게 봐야 되지 않나 봐 우리는.
어.
보통 사람들은 어때요?
보통 사람들. 우리도 보통 사람이야, 우리도.
아니 아니 아니.
어.
술 파는 노래방이면? 술을 한잔 할 수 있는 노래방.
어.
벌써.
아, 그건, 그건 안 돼. 그건 술집이랑 똑같죠.
어, 나도.
어.
일단 술이란 게 개입되는 순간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모닝콜. 모닝콜을 왜 어, 이성한테, 이성한테 부탁하는가?
아, 그러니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거는 이상하다.
어, 이게 이상하죠.
어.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헤어졌어요. 내 애인이 어, 남사친 모닝콜 해준 거야.
음.
웃기잖아. 말이 안
음.
응.
되잖아. 그 알람을 못 들어서 모닝콜을 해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그게 받아들여지나요?
아, 이거는 완전 변명.
아, 안 되죠. 어.
너 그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정말 화가 났었단다 난.
에이, 손잡기.
손잡기. 이건,
뺨 싸다고 맞아야지.
어.
가능하십니까?
아니야, 손을 왜 잡아요?
어.
아.
아니, 여자친구랑도 안 잡는데, 제가.
그러면 어깨 동무는?
어깨 동무나 껴안는 거네요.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동성은 당연히 하지. 껴는 것도 하고.
응.
일단 손잡는 거는 절대 안 되는 거 같네요.
응.
응.
공!
저는 이건 괜찮아요.
음, 약간 그 인사의 허그의 느낌. 가능한 경우가 뭐가 있을까?
애가 막 뭐 이라크 파병 간다거나 남사친이.
잘 갔다 와라.
어.
작별 인사의 봉.
어, 그 정도는. 어.
아니면 이런 것도 있겠다. 몇 년 동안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서울대에 붙었어.
어, 그런, 그런 것도 가능하지.
음.
그럼 포옹해줄 수 있나?
저는 뭐 인정한다. 어, 인정은 한다.
아, 아, 어,
어,
<laughs> 아, 유쾌하지
좋은 단어다.
어,
않지만
<laughs> 좋은 단어다.
인정한다. 어, 어, 인정.
나도 인정까지인 것 같아.
어, 어.
좋진 않아. 굳이 포옹, 그냥 뭐 하이파이브도 있고 <laughs> 많잖아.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가다가 내 애인이랑 애인의 남사친이랑 손잡고 가는 걸 봤다. 껴안고 있는 걸 봤다. 어깨동무하고 가고 있는 걸 봤다.
어,
애의로 생각하는 거죠.
어,
그러면 사실 셋 다, 셋 다 별로야.
그건 다 안 된다.
<laughs> 어.
절대 안 되지.
음.
<laughs>
어.
왜? <laughs> 아, 진짜 왜?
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만약에 애인이 뭐 낚시 마니아다. 근데 그 친구가 낚시 마니아다. 그래서 둘이 간다. 그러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돼요 그게?
안 되지.
<laughs>
당연히 안 되지.
둘이 막 오타쿠 같이 통하는 게 있다.
둘이 둘 다 진짜 오타쿠라서 애니메이션 박람회를 보러 지방으로 당일치기 여행 갔다 온다.
응. 네, 네. 이해 안 돼요?
지방 가는 거 안 되겠다.
<laughs>
아, 뭐 옛날에 무슨 일 있었어?
뭔가 이를 갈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냥 일단 지방 안 돼.
그러니까 <laughs> 이게
<laughs> 이것도 가능하십니까? <laughs>
<laughs> 이것도 경우에 따라서.
일반 일 가는데 각방.
안 돼.
어, 각방 안 돼.
뭐
각방도 안 돼요?
당일치기도 안 되는데 각방이 되겠어요? <laughs> 이거를 반대로 생각하면은 내가 허락을 해주는 입장과 허락을 받는 입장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당연히 어떤 사람이 와도 어떤 애인을 만나도 허락은 안 될 것 같아.
네.
아니야, 안 되는 것도 있어. 손, 손 잡는 거.
그치. 어, 손 잡는 거.
어, 손 잡고 여럿이 있는데 둘이 손 잡고 있어.
어, 어,
아,
안 되지.
어,
그건 진짜 이상하지.
어, 어.
어,
다 같이 일 박 이 일.
괜찮은지 안 괜찮다.
어.
어, 괜찮은지라고 하면 안 괜찮다.
대학생이면 엠티 가면은
어, 그런 불가항력적인 경우에는 어쩔 수 없죠.
아, 엠티가 뭐 학교에서 주최하는 엠티 말고 자체적으로 이렇게 주최하는 거야.
음.
엠티 갈 사람들 모아서.
안 괜찮은데 보내긴 해요, 저는.
어, 안 괜찮.
동아리에서 모인 이 사람들도 잠정적 그 남녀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불편함을
그치. 맞아.
어, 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들 비슷한 삶을 살아왔다.
우리 너무 진짜 국내파다. <laughs> 김치파다, 김치파.
아, 유교 방송.
<laughs>
<laughs> 유교방.
너무 김치파다. 아, 나 솔직히 말하면 놀이공원도 별로긴 해요. 너 애인도 있는데 내가 굳이 거기 가야 되나 이런 느낌이지. 다른 남자와 롤러코스터 같이 앉을 수도 있잖아. <laughs> 뭔지 알지?
어, 수도 있죠.
그게 뭐,
응.
아, 그러나, 아, 그, 다르긴 달라요.
뭐가 달라요?
아, 괜히, 괜히 있잖아.
왜냐면 도,
그게 신경 쓰이잖아.
아니, 뭐, 다리 닿지도 않는데?
<laughs>
<laughs>
도파민이 나오니까.
어! 괜히
도파,
어.
너무 어.
익사이팅해서 도파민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게 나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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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놀면 기분이 좋다.
어, 기분 좋다 하면서, 어, 얘 뭐지? 이런 느낌 될, 될 수도 있고.
약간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어. 어.
없어요. 내 사전에 찐이라는 건 없어요.
이 사람 좀 용인해줄 수, 이런 구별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남사친이라는 애랑 나랑 찐친이 되는 거야.
얘를 만나봤을 때 얘는 우리, 우리의 그 시련을 통과했어.
어.
우리가 가진 시련을.
음,
어? 그럼 어, 어떤 구별법이 있을까요?
그런 거 있어요. 남사친이 있대. 근데 약간 누그러지는 경우, 오래된 친구가 아니면 엄마끼리 알아.
아, 부모님끼리 안다?
네, 부모님끼리 안다. 이 약간 요, 요 말을 들으면 약간 누그러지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어, 이거 인정. 어.
몰래 좋아하고 있다면 새로 애인을 가- 데리고 왔을 때 되게 표정이 좀 미묘하게 바뀌겠죠?
어쨌든 그러면은 남사친, 여사친에 대해서는 뭐 소개를 해주고 서로 투명한 상태에서 만나면은 어느 정도 좀 용인해주는 걸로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면?
음.
네.
네, 별로 솔루션이 안 된 것 같지만 아무튼, 아무튼 만나서 육안으로 확인해라.
<laughs>
어.
그러면 여기까지 끝났고 뭐 오늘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티초크 씨가.
네.
우리, 음, 우리의 완전 맹공행.
어, 에너지 방전.
<laughs> 다음번에는 둘둘 나뉘는 이런 주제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근데 이거는 엠비티아이랑 관련이 좀 있을까요, 이것도?
어, 지금 이렇게 한 맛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그냥 우리 문화 차이?
오히려 문화 차이나, 어, 문화 차이나 성별 차이.
그냥 김치파냐, 김치파냐, 유학파냐.
어.
아무튼 뭐 재밌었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